이게 정답 A야.
이십일 번 A인데.
아, 에, 아, A예요?
네.
아, 네. 아, 그런 걸 알려주셔서.
근데 또 제가 또 틀렸습니다.
아, 네.
전 질문했어요.
아, 질문했어요.
아, 이 문제 질문이 있던, 아, 아, 해야 되는 문제네요. 예.
네.
여러분이 다양하게 틀려가지고, 아, 다채로워요. 이게 비극적 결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비극적 결함. 음. 뭔가 딸리는 거. 원죄의식이죠. 맞아요? 네. 죄인이야, 여러분들은. 자, 볼게요. 자, 그러면, 어, 이거 답은 뭐죠? A?
A입니다. A.
오답은?
저는 B 했어요.
오답은 B?
저도 비요.
어?
저도.
그렇죠, 그죠. 똑같이 모자라고 있다는 거죠. 똑같은 방식으로. 디지털 예술이 교체하고 있다. 전통적인 과거의 예술을, 이런 얘기죠. 디지털 예술이 과거의 전통적인 예술을 교체하고 있다. 그러면 간단하게 말하면 과거의 예술은 사라지고 디지털 예술이 등장했다는. 이 글의 핵심어가 디지털인 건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디지털 예술인데 A는 B다. 항상 논리관계는 이렇게 뭐라고 그랬죠. 맞아요? 디지털 예술이 과거의 것을 교체하고 있다는 것이 이 글의 논지냐? 핵심어는 찾았는데, 아니면 디지털 예술이 뭐 하고 있다? 디지털화되면, 예술이 디지털화함에 따라, 따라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되고 있고 그 문제를 뭐 하기 위해서, 수용하기 위해서 어, 큐레이터는 뭐죠? 박물관의 전시 관계 업무를 하는 사람을 큐레이터라고 그러잖아요. 음, 박물관은 또는 박물관의 큐레이터는 새로운 아트 형태, 새로운 아트 형태가 바로 뭐죠? 디지털 아트가 되겠죠. 맞아요? 디지털 아트를 accommodate, 수용하기 위해서 must adapt, 변화해야 된다. 적응해야 된다. 이런 얘기야. 잘 읽어보고 나면 답이 나오는데 오늘날의 현대, 오늘날의 마던, 현대 똑같은 내용인데 modern contemporary art gallery는 보일 수도 있다. 미래주의적인 세트로부터 이천일 년으로부터 Space Odyssey를 얘기하는 건데 디지털로의 움직임은 이제 나오죠. 디지털을 향한 움직임은 바꾸고 있다. 우리의 경험을, 전통적인 아트 갤러리에 우리의 경험을 바꾸고 있다. 더 하이테크한 것으로 while로 꺾었죠. 그렇지만 그것은 제공하고 있다. 다른 어려움에, 여기가 논지가 되는 거예요. 다른 어려움의 세계에 누구에게? 오늘날의 큐레이터하고 예술가들에게는 이런 얘기죠. 디지털화 됐지만 이 디지털화가 누구에게? 큐레이터하고 아티스트에게는 좀 디지털화 되어야 되니까 얘네들도 다 힘들다. 맞아요?
네.
힘들다. 그게 different challenge잖아요. 이해가요? 예술가는 예술가대로, 아티스트는, 큐레이터는 큐레이터대로 challenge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 많은 예술가들은 사용하고 있다. 디브이디 이제 얘기하고 있잖아. 아, 예술가들이 이런 거 사용하니까 다시 말하면 예술가가 이런 걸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 거잖아. 맞나요?
하이테크에 익숙해야 돼, 예술가들. 이게 challenge고 그래서 크리에이터들은 또한 또한 찾아야 될 능력을 보여주는 그들의 작품을 쇼, 전시해주는 능력을 또 찾아야 돼. 어떻게 그 사람의 작품을 잘하게 될까? 옛날에는 벽에다 걸어주고 조명 때려주면 끝났단 말이야. 그게 아니잖아. 그래서 for some 몇몇에게 현재의 상태는 현대 예술의 디지털 영역에 있어서 영역에 있어서 첨단이죠. 충격적이진 않죠. 그러나 다소 amazing하고 아름답고 인위적이다. 요 밑에 몇몇에게라는 말은 전혀 밑에가 아, 이 답을 푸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부분이지요. 그쵸? 네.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죠? 음. 그러면 해결했죠. 큐레이터가 적응해야 된다. 수용하기 위해서 새로운 예술 형태를. 어떤 사람들은 아까 말한 것처럼 선생님, 큐레이터하고 예술가가 두 개 나왔는데 큐레이터만 끌고 가는 게 맞나요? 아니지. 새로운 예술 형태를 만드는 예술가의 어려움도 이 안에 내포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지요. 맞아요? 네?
네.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럼 교체하고 있다라는 건 true일 수 있겠지만, 맞아요? Main idea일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주제문 찾기에서 true를 main idea 푸는 실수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풀면 안 돼요. 맞아요? 맞는 내용이지만 주제는 아니다. 이런 얘기죠. 맞지만 주제는 아니야. 이렇게 푸는 거예요. 해결했죠? 네.
저는 그.